빨간 약.
빨간, 알았어.
곰사장 해줘.
알았어.
약 바르고, 약 바르고.
건아, 약 건아, 약.
약 열었어.
약 바른다.
약 바른다. 붙여줍니다.
여기도, 여기도, 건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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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, 여기도.
됐다. 약 발랐다.
호호 해야겠다, 이제. 호호.
호호해줘.
아기 상어 곧 붙여줘.
아기 상어 붙일게. 됐다.
뽀로로도 하나 붙여줘, 여기. 반대편 그냥. 이거, 이거.
아니, 너무 작은데?
괜찮지 않아? 여기.
아, 세 군데. 건아, 건아, 뽀로로, 뽀로로. 우와. 여기.
어차피
우와. 네, 아기 상어 또 있다, 아기 상어.
그거는 토끼다, 엽기 토끼. 다 다른 거. 됐다. 이건 지유가 사준 건데.
건아, 여기 토끼 또 있다. 와, 만신창.
만신창이가 됐다.
사진 찍어주세요, 이제.
곰사장 해줘, 그